Nobody told me to settle down. Day nights and late nights don't get around. But there's something about you, something about you I like, about you I like. You're crazy for saying I should slow down, but maybe I'm escaping the love we found. There's something about you, something about you I like, about you I like. I get too drunk and too scared and lie to you.
갑니다.
응?
좀 천천히 달려야겠다.
어.
흙 떨어질 때까지는. 형, 이제 우리 어디 가요?
아니, 밥 먹으러 가야지.
밥 먹으러.
어, 어.
어디 갈 건데요?
그 정관에 전복함버거라고 좀 유명한 데 있는데 글로 가자.
예. 예. 가보신 적 있어요, 거기?
아니, 뭐 간 적은 없는데 고기는 배신 안 하니까 <laughs> 가보자.
예. 함버거가 배신하기는 어렵다, 솔직히 말해서.
예. 그 솔직히 말해서 <laughs> 고기가 맛이 없는 거는 진짜 이거 우리 어디 마음에 병이 있는 거 아니면 고기가 맛이 없을 수 없기 때문에.
<laughs> 마음에 벽 있는 거 아니야?
어.
<laughs>
아니, 진짜 그렇다니까 고기가 맛없다는 거 문제가 있어. 이거 몸이든 마음이든 이거 문제가 있는 거라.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래 안 그래? 내가 고기 좋아할 수도 있잖아. 어? 내가 고기 좋아하면 안 되냐?
그래, 그래!
그래 안 그래?
<laughs>
아니 이제 배우들도 이거 시나리오 받았을 때 뭔 생각을 했을까 진짜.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예.
어떤 연기를, method 연기를 보여줘야지만 이 장면을 제대로 표현을 해낼 수 있을까?
어.
이런 거 진짜 고민 많이 했겠다 싶다.
그러니까 아마 진짜 그런 생각 엄청 많이 했을 거야. 근데 진짜 최민식은 진짜 미치광이 연기를 너무, 너무 잘해가지고 진짜 그 광기 역할이 진짜
아, 진짜 최고였어요. 예. 그 뭐냐, G무비 그 끄트머리 보면 그래 나오잖아.
어. <laughs> 이름이 그 팬티가 <laughs> 지리는 팬티가 도대체 무슨 생각이냐고.
아, 지리는 배디. <laughs>
이런 게 바로 저세상 감성이야 알아서.
나도 팬티 해도 잘 될 것 같은데. <laughs>
기억 저장소 그 메모리 아카이브 팬티라 가지고 그 기억 팬티인데요. <laughs> 형상 기억 팬티인데요. <laughs>
나중에 구독자 모임 해가지고 그 찐 구독자인지 알아보려면 바지 다 벗으라고.
어? 어, 어. 어.
<laughs>
팬티 입고 있는지 보자. 팬티 입고 온 사람은 구독자로 이제.
예. <laughs> 인정해준다고 이거.
야, 이거 최초로 이거 팬 모임 하다가 이거 성희롱으로 고소당.
<laughs> 예. 어?
팬티 보자고 한다면서. <laughs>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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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막.
예.
<laughs> 그 다음 발의 장소는 저기 양산경찰서라고.
아.
<laughs>
<laughs> 법원에서 만나요.
법원에서 만나요?
법원 발의 샵 가능이라.
<laughs> 법원 발이?
아, 누군가는 이거 이륜차 1차로 이거 위법에 대해서 이거 항의하러 이거 법원을 가는데, 모 바이커 유튜버는 이거 <laughs> 팬티 보자고 법원에서 만난다고.
예. 예.
왜 안 그래? 아, 근데 이거 진짜 터캠 끼고 막 몇백 킬로씩 달리는 사람들은 체력이 이거 보통이 아니구만.
예. 그게 나요, 형.
형 그러다가 이제 목에 담을 거야. 그래서 병원발이
아! <laughs> 그래서 병원발이 같은 걸 수도 있다 그래.
갔다 온 거 아니야?
형 평소에 1단으로 놓고 다니죠?
응?
평소에.
기어?
아니, 그 파워.
파워를 항상 지금 방금 3단 쓰다가 지금 2단으로 바꿨는데 좀 더 쏴보려고. 근데 잘 모르겠다. <laughs> 잘 모르겠다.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니, 근데 R6는 이게 모드를 바꿀 때마다 이게 딱 느낌이 진짜 확실히 그 차이가 났거든. 근데 이거는 모르겠어. 솔직히 말해서 좀 차이가 그렇게 막 많이 나는 건 아닌 것 같아. 예.
근데 확실히 파워 5단으로 놓으면 스로틀을 감아도 한번 우웅 하면서 치는 느낌이 나.
예.
그러니까 한 번에 웅 가는 게 아니라 우웅 하는 느낌으로 해서 약간 그 감아도 속도가 붙는데 탄력 붙는데 약간 delay가 있더라고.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차이는 좀 느껴지는데 결과적으로 뭐 출력 면에서 뭐 그런 게 있거나 그런 차이는 딱히 없는 것 같은데.
그 얼마나 빨리 밀어주느냐 이런 차이가 좀 있다.
그치? 그러니까 스로틀 민감성 정도의 차이가 근데 확실히 5단 놓으면 느낌이 늦어.
민감성. 예.
스로틀 감이 좀 늦은 느낌이다.
아까 5단 놓고 다녔을 때 좀 그랬던 것 같은데 방금 예.
한번 5단 놓은 상태에서 감아도 확 치고 나가는 게 아니라 잘 확 하면서 올라가는 느낌이라.
그렇죠. 약간 부드러운 느낌이 있었죠.
그치, 그치, 그치.
R6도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이제 얼마나 이 신속하게 응답을 해주느냐, 스로틀 반응에.
그치, 그치. 그런 기미성 차이가 아닌가 싶은데.
역시 이게 스로틀 응답성이 빨라야 좀 경쾌한 느낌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
예. 팍 치고 나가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렇구만.
1.2km 남았다 이제. 금방 왔네.
여기 뭐, 막히는 길도 아니고.
예.
우리 그때 예전에 우리 커피 마시러 온데 아이가, 여기.
여기요? 여기 우리 정관에서 우리 커피 마시러 온 적 없었을 건데.
그래?
예.
다른 기억인가? 그래, 안 그래?
누구야? 누구랑?
누구였지? <laughs> 아, 존나 좋았지.
좋았어?
<laughs> 기억은 안 나서 존나 좋았지.
심하다 형.
<laughs> 아니, 좋았다고, 커피 마신 게 좋았다고, 그게 문제야. 내가 커피 좋아하면 안 되냐?
아니 그래.
여기 아니야?
어디지?
저기 있네.
어디요?
저 동백.
아, 저기 있구나.
저기 있네.
아, 조금 더 앞에 있었구나.
아, 여기 되면 되겠다. 오토바이 막아놨네.
안쪽으로 넣을까?
안에 집어넣자고요?
어어.
네. 네.
아, 여기 넣어도 되나요?
Only you knew I would die for you. One of us, gotta say the obvious. Nobody loves me better.
M 사이즈로.
Nobody loves me better. Nobody loves me better.
네. 이거 고기 찢으셔가지고요. 동그랑땡 크기만큼 자르시거든요. 보시고 이제 동그랗게 올리시거든요. 이거 올리시면 긁으시면 육즙이 나와요. 그때 그냥 떼시면은 고기 다 붙거든요. 긁으셔가지고 뒤집으시고 너무 꾹꾹 누르시면 육즙 다 빠지거든요. 동그랑땡 크기만큼 해서 기호에 맞게 구워드시면 되세요.
형 어디가?
어?
좌회전 아니야?
직진! 난 직진요.
아, 나는 좌회전.
아, 그래요?
형 다음에 봐.
아, 예, 조심히 가요. <laughs> 네. 이번 같은 경우에는 좀 달랐어요. 양산 인근에 이제 이동을 해서 식사도 하고 뭐 커피도 한잔 먹고 간단하게 라이딩을 했는데, 요렇게 하면서 느낀 게 있다면 진짜 유동인구가 많이 없는 그런 장소에서 라이딩을 하고 또 식사도 하니까 뭔가 길도 그렇고 오늘 되게 쾌적하게 잘 달린 것 같아요. 라이딩을 쾌적하게 잘했던 것 같아.
I get too drunk and too scared and lie. If only you knew I would die for you.